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예, 안녕하세요. 홍프로입니다. 오늘은 블랙스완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블랙스완 효과를 안전 측면에서 설명하시오. 이게 지금 화공안전기술사 2019년 119회 1교시 3번에 실제로 출제됐던 문제입니다. 이거를 가지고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블랙스완이 뭘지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검은 색깔을 가진 흑조인데요. 예전에는 서양 고전에서는 첫 번째로 이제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어떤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고전관념과 전혀 다른 어떤 상상이라는 은유적인 표현으로 사용되던 용어인데요. 17세기에 호주에서 실제로 이 블랙스완, 흑조가 발견해가지고 이게 그 이후부터는 불가능하다고 인식된 상황이 실제로 발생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이제 좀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러니까 17세기 호주에서 이 실제 흑조가 발견되기 전까지는 서양 고전에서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어떤 것, 그리고 고전관념과 다른 전혀 어떤 상상, 이런 의미로 쓰였는데, 실제로 이제 17세기 호주에서 블랙스완이 발견되고 나서부터는 불가능하다고 인식된 상황이 실제로 발생하는 걸 이제 블랙스완이라고 칭했습니다. 그럼 이제 블랙스완이랑 안전 측면의 효과를 어떻게 연결 지을 수 있을지를 좀 고민을 해봤는데, 사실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공정안전이랑 굉장히 연관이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이제 위험성을 평가를 할 때 여러 가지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어쨌든 빈도 곱하기 강도로 위험성을 평가를 많이 하는데, 이 블랙스완이라는 게 사실 빈도 자체가 굉장히 낮은 사고, 예를 들면 공정안전 사고, 블랙스완처럼 가능성이 이제 매우 낮지만 실제로는 이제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공정안전과 관련된 사고에 같은 경우에 발생 확률은 이제 건설안전이라든지 이런 사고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적으나 이제 한번 발생했을 때의 그 강도 자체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예를 들면 인도 보팔 가장 대표적인.
사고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제 발생 확률이 낮다고 하더라도 그 발생 시의 피해 규모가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철저하게 관리 및 설계를 해야 된다라고 좀 연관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블랙스완이랑 공정안전이 굉장히 좀 연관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지고, 그래서 그러한 이유 때문에 사실 화공안전기술사 2019년 119회 1교시에 이런 문제를 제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공정안전 같은 경우에도 사고 확률 자체가 상대적으로 좀 낮으나 한번 발생했을 경우에 그 결과가 이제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이제 사고가 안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철저하게 관리 및 설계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도 그런 식으로 좀 풀이를 하면 좀 좋은 답안을 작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싶고요. 그래서 비단 이제 화공안전기술사 문제뿐만 아니라 공정안전과 블랙스완, 그러니까 공정안전 사고, 블랙스완이 관계가 조금 밀접하다고 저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각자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